오 분 커버드가 시작돼.
어, 야, 이런 거 찍는 거야?
우리 얼굴은 다 가릴 거지.
아, 우리 왜 이래? 세월간이 무섭다.
야, 살.
세월간이긴 해.
야, 근데 제목이 철학이 뭐야? 우리 우리 개 작아잖아.
아, 우리 신새끼다. <laughs> 아까 정했었다.
우리 그럼 오늘은 이제 인트로니까 우리 소개 영상을 하자. 근데 우리들에게 소개를 하는.
아니 근데 우리가 우리가 전, 청자를 정해야 돼. 우리가 지금 불특정 다수한테 하는 게 아니라 미래의 우리에게 지금 전하는 거기 때문에 반말 모드 가능.
어, 아, 재수열 채널 찾나?
아, 안녕?
재수열차 미리 찍어둘까?
잠깐. 아, 여기서
일단 미래 사람한테 안부 한 번씩 전해. 어.
잘 사니?
아니 네 안부를 전해라고 물어보지 말고 지금 전화하고 있어.
아, 내 안부를 잘.
야, 얘네들은 다 알고 있어 이미.
아, 내 안부를 잘.
전해 빨리.
그렇네.
어.
미래 사람이네.
맞네?
하지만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지금 너의 안부를 말해야 한다.
너부터 해. 너가 우리 대장이잖아.
그치.
나 대장이었어?
캡틴 열애.
호신아. 어, 미안.
개빡치네 진짜.
사투리는 진짜 나.
어, 아 잠깐만 너무 더워.
근데
너무 더워요.
너 미래에 나 너한테 덥다는 걸 어필하는 거야?
어, 여름 여기.
그걸 어필하는.
오늘 팔월 십오일.
아 그래.
자, 수능이 구십일 일 남았어.
구십일 일이야?
이제 구십 일이야. 삼십 분 뒤에 구십 일.
삼십오 분 뒤면 수능 구십 일 남았는데 공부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영상 찍을 시간은 이제 삼 분 삼십 초 남았어.
그치.
아 생각보다 <laughs> 굉장히 타이먼팅이네.
오 분짜리 영상이 생각보다 길구나.
길고 짧다. 잠깐.
약간 할 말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아니야 아니야 상관없어. 어차피 우리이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야.
우리는 어차피.
미래 우리가 이거 보고 야 우리는 진짜 시간이 남아돌았구나 이러면서 한
이때 수학은
아.
한 십 며칠 남았을 때 야 진짜 우리는 시간이 남아돌았구나 이러면서
하나 더.
그러면서 또 영상 찍고 있어. 시간이 없는데 우리
시간이 진짜 남아돌았구나. 네, 시간이 남아돕니다.
십 일 뒤에는 이제 여기서 직탐 배우고 있다.
<laughs>
아, 잠깐만, 왜 뭐라고 거기?
음, 진짜.
아 잠시만 잠시만 꺼보세요.
아, 서면으로 제출한다니까.
아, 미치겠네.
아 나 나 나 성직 하나도 안 함.
어. 그럼 넌 성직자 하자 이러면.
나도인데. 그래, 너 성직자하고 너 성경, 상경자 해.
아 좋다 좋다. 아 싫어.
성직자, 상경자, 유미자,
나 임, 일단 인발은 안 하지만 인발자 해볼게.
유미지.
인발자. 어, 근데 직탐 안 알려져 있어서 진짜 그게 뭔데 싶다가가 될 수도 있어.
그렇긴 해.
성직.
아 어차피 우리라니까?
그렇네. 보는 사람이.
청, 청자가 우리라고. 우리 지금
난 미래 기억하고 싶지 않아.
너무 망각의 동물 아니야? 너무 축복받은 거 아니야 너?
난 축복받았다.
음, 좋다.
우리 이 분 남았다.
부럽다.
아니 어쨌든 음.
각자에게 한마디 해줘.
노래 한마디씩, 하- 아, 노래 한
아, 노래. 아, 너무 부자연스럽다.
아 개 쓸데없는 걸 놓고 있어.
야, 노래.
해라.
내가.
하지만 좋죠.
하지만 좋다. 어차피 우린 안 할 거기 때문에.
아, 포커슬로 할게요, 포커슬로.
에이, 근데 한다고.
어디 출신?
너, 너가 하는 거.
시카고, 시카고. 그래서 진짜.
정신 차려야 되나? 아니 우리 그 백 일 때 찍는 거랑 똑같이 지금 진행되고 있잖아.
난 예상했어, 사실.
자, 그러면 각자 빨리 한마디.
아, 안부 정해. 아, 안부 전해. 안부 전해.
너무 더러워.
요즘 너무 더워졌어 나.
음.
원래 여름 여, 원래 여름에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주인공인데 너무.
야, 우리 그거 할래? 이렇게 세 명이서 도는 거? <laughs>
원래, 원래 여름에 맞아, 개노다. 아니 따라와야지 바보야. 따라와야.
아, 따라오는 거야?
봐, 봐.
오케이, 시작. 아, 그래?
아, 유미 제대로 안 해? 유미 숨어있네 그냥.
아, 개웃기네, 진짜.
우리 이래서 데뷔하겠어. 너 육 년, 육 년 연습하고 집에 갈래? 유미야.
지용이 돼.
원래 갈구면 더 잘해지는 법.
야, 너는 그러면.
제일 작은 애가 먼저 와야 되긴 해. 해봐, 해봐.
이거 맞아요?
아, 유미가 키가 너무 작은데?
이거 뭐예요?
유미, 유미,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유미, 유미 좀 더 천천히 이거야. 어쨌든.
아, 오케이.
우리 시간 준내
약간
일 분 남았다.
달렸다. <laughs> 아, 우리 너무 멀어 카메라에.
일 분 남았다.
우리 이러고 있자. 왜냐면 우리가 너무, 아니, 미래에 우리도 사오정일 거기 때문에 딕션을 좀
미래에 나가 보고 싶지 않아.
아, 잘 안
음,
정확, 우리 발음이 그닥 좋은 편.
들릴 수 있구나.
나는 대학에 갔을 거야. 그치? <laughs> 그럴 거야.
왜 가스라이팅 하지?
그치?
<laughs>
<laughs> 넌 대학 갔지? 재밌어? 즐거워?
어, 끝. 넘어가.
재수 아니 혹시? <laughs> 안 하길 바란다.
Retry.
원래 이렇게 끝나야 되네.
난 재수.
재수하니 혹시 하고 때 <laughs> 그 발언은.
요즘 너무 더워. 계속 짜증나고.
방금 샤워했는데 땀이 나올 것 같아.
개짜증. 진짜 짜증나. 아니, 그냥 우리 안부를 정해라.
나 정했어.
저는 맞아.
아, 이게 지금의 안부? 지금의 안부 정해야 되지.
지금 안부. 어, 개더워. 우리 어차피 처음, 처음 좀 편집하자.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laughs> 냅다 막.
아, 이제 개빡치네. 어, 첫, 첫째 날에.